APEC이 열리는 경주는 밤이 되자 화려한 빛의 도시로 탈바꿈했습니다. 대릉원과 첨성대 등 신라의 문화유산들이 갖가지 미디어 아트로 갈아입고 APEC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권기준 기자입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경주 대릉원, 개막을 알리는 공연과 함께 대형 고분에 형형색색 빛의 파노라마가 펼쳐집니다. 석굴암과 황룡사, 성덕대왕 신종까지 신라를 대표하는 문화유산들이 화려하게 수를 놓습니다.
단순히 시각적인 것들만 체험하는 게 아니라 신라의 어떤 문화, 찬란한 문화를 그런 현대적 감각으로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경주 보문관광단지에 우뚝 솟은 십오 미터 높이의 거대한 알. 신라의 시조 박혁거세 탄생 설화를 주제로 한 APEC 상징 조형물도 영롱한 빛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사자상과 화랑 등 신라의 상징이 끝없이 펼쳐지고 안에는 갖가지 꽃들이 다채로운 모습으로 변주되며 관람객들을 환상의 세계로 이끕니다.
신라라는 주제로 좀 다양하게 그 미디어로 보여주니까 좀 새롭고 재밌었습니다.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인 첨성대도 미디어 예술로 변신했습니다. 신라시대 천문학자의 별 관측 모습과 은하수와 혜성이 쏟아져 내리는 밤하늘, 그리고 별자리 지도까지 선조들의 앞선 천문 기술을 빛으로 구현했습니다.
경주의 전통적인 매력에 아이씨티 첨단 기술을 접목시켜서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좀 보여줄 수 있도록.
미디어 아트로 탈바꿈한 문화유산들이 경주의 밤을 밝히면서 APEC 정상회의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KBS뉴스 권기준입니다.